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마포역에 있는 마포옥에 다녀왔습니다. 여기는 미슐랭을 받은 설렁탕집이에요. 제가 설렁탕이 생각날 때마다 오는 맛집입니다. 위치는 마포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서 대중교통 접근성은 좋고 근처에 노상 공영주차장이 있지만 자리가 별로 없어서 대중교통 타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제가 간 날은 오전 열한 시쯤이었는데 웨이팅이 하나도 없었어요. 그리고 저는 이날 기본 양지탕이랑 차동, 차돌탕을 시켜 먹었습니다. 차돌탕은 삼만 이천 원 정도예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김치는 적당하게 잘 익었습니다. 그리고 보통 밥은 말아줘서 나와요. 그리고 신김치나 파김치는 요청해야 주시는데 여기 파김치가 진짜 별미예요. 꼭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차돌탕은 가격이 좀 있지만 고기 양도 많아서 괜찮다고 느껴져요. 나중에 설렁탕이 생각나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